더욱 강력해진 인텔 Ultra5 14세대 PanelPC를 소개합니다. 정전식 압력식 터치가 가능한 21.5인치 PanelPC. 14세대는 뛰어난 처리 속도와 효율을 제공합니다. Ultra5 135U는 신세대 구조로 전체 성능 그래픽, AI가 조금 더 좋고 최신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.
인텔 ARC는 다양한 멀티미디어 환경에 최적화된 그래픽카드입니다.
DDR5 메모리는 고용량 구성이 가능해 서버 및 산업용 장비에 더욱 적합합니다. 하이드림엘씨디는 직접 생산 확인 증명서를 발급받은 신뢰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. 산업 현장의 든든한 파트너.